안녕하십니까. 한자 일 급에서 특급까지 대부분의 한자 강의하는 곳에서 보통 뭐 삼 급, 그렇지 않으면 뭐 사 급 정도 이렇게 강의하는데, 저는 한자 일 급 삼천오백 자에서 특급 사천구백칠십팔 자까지 강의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일 급을 쭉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특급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뿔각, 아, 뿔각 또는 쌍쌍투각, 견줄각, 풀뿌리각 이런 뜻이 많이 쓰이고요. 예, 각가는 신라시대 벼슬임이죠. 우리 그 다음에 각목, 예, 각응은 매를 말하고, 예, 각저총은 예, 고구려시대 무덤인데 여기서 각저는 씨름입니다. 그래서 씨름하는 그림이 그려있는 무덤, 각축이죠. 각축, 예, 각희도 씨름이고, 그 다음에 녹각, 사슴의 녹각이죠. 두각, 예, 서각은 코뿔소 뿔, 우각은 소뿔이고, 직각, 촉각, 총각, 각궁 반장이죠. 물건이 뒤틀어진 상태, 각자, 각립대자, 서로 굴러가지 않고 맞서서 버틴, 각자 묻히는 뿔이 있는 짐승 이빨이 없다. 한 사람이 모든 것을 가질 수 없고 또는 없는 것도 있다는 것이죠. 예, 기모 토각은 거북이의 털과 토끼 뿔이란 것인데, 예, 이 거북이 털이 있는 거북이 없고 토끼 뿔이 없죠. 그래서 절대 있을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저유 또는 이제 마생각인데, 예, 저유는 순양의 젖이고 마생각은 말에 난 뿔이라는 뜻인데, 뭐 순양이 예, 젖이 나올 리가 없고 또 말에가 뿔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예, 물러날 각, 물치 각이죠. 원래 저 본자는 이 골국에다가 병부절을 쓰는 자예요. 어, 각설, 각하, 기각. 이 기각과 각하는 이제 법률용어로 많이 쓰는 것이고, 어떤 그 형식 요건이 미비된 경우가 각하이고, 이유 없이 대가 기각이란 것이죠. 뭐 냉각, 또 망각이죠. 팔아주는 매각, 그 다음에 불태우는 것이죠. 소각, 태각. 예, 각론은 굉장히 중요한 뜻이죠. 어, 물식하고 늙을자인데, 예, 구기자나무, 예, 구기자나무를 다른 말로 각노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새길 각자죠. 또 각박할 각자, 시각 각자. 예, 그래서 그랬죠. 뭐의 각고다. 그 다음에 각골불성 유목인데, 예, 고니를 그리려 했는데 오리같이 그렸다는 뜻이 사실은요. 어, 이런 뜻. 또 각인 있죠. 각인, 뭐 경각지가에, 예, 누각은 그 물식의 예, 자격류죠. 부각, 또 시각, 심각, 또 우리가 이제 조각할 때 있죠. 양각, 음각, 뭐 정각 이런 것이죠. 그래서 각박성가죠. 모른정하게 인색한 짓에서 돈을 벌었다는 뜻이죠. 각고 면려, 고생을 무릅쓰고 열심히 노력한다. 각골난망이죠. 어떤 그 은혜에 대해서 뼈에 사무치도 잊지 못하는 거. 각골명심이죠. 뼈에 깊이 새기고 마음에 새기는 거. 각골통안이죠. 뼈에 깊이 사무친 원한 이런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아주 어리석은 행동이라는 것이죠. 각주구검이죠. 또는 수주대토라고 합니다. 예, 다리 각자죠. 또 발불 각자, 어, 예, 각광, 그 다음에 이제 비타민 B가 부족한 각기병이죠. 그리고 드라마에 나오죠. 각본이라고. 또 늘씬한 다리 각선미, 뭐 각색, 그 다음에 건전한 다리죠. 건각, 다리 세우는 다리죠. 교각이죠. 어떤 거 아픈 것이 드러난 것이죠. 노출 마각. 그 다음에 이제 자리에서 물러난 것이죠. 실각. 또 달리기 있죠. 이인 삼각, 행각. 에, 마각 노출이란 것은 마각이 드러난다. 어떤 그 안 좋은 일이 드러나는 것이죠. 에, 수각 황망은 갈팡질팡해서 어찌 모르는 것이죠. 망지소조 또는 황황망조라고도 합니다.
대궐각, 복도각, 장교각이죠. 그래서 우리가 각료, 또 각하, 또 개각, 내각 책임제, 불교의 범각, 비각, 입각, 전각, 조각. 공중 누각이나 사상 누각은 사물과 기초가 경고하지 못하는 것. 예, 주란 화각은 단청을 곱게 하여 아름답게 꾸민 유각을 말합니다. 예, 깨우칠 각, 깰 교자, 예, 각서 교환은 예, 약식 조약과 관계로서 이 국제 관계에서 간단한 문서를 교환하는 것을 말하고, 각성, 각오, 그 다음에 각지, 예, 각후는 고려시대 승려, 해동 고승전선 승려죠. 감각, 경각심, 그리고 우리가 있죠. 오감이라고, 에, 미각, 시각, 청각, 후각, 촉각 다 마찬가지로 각자를 쓴 것이고, 환각,
또 자각 이런 것도 있겠죠. 예, 쌍옥각인데, 예, 그래서 각규, 각규라는 것은 쌍옥으로 만든 홀, 이 규, 규라는 것이 홀규자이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 그리고 이 쌍옥각은 이렇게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세자가 같은 자입니다. 그 다음에 삼갈각자 또는 삼갈격이죠. 그래서 뭐 각건, 각근, 각숙, 각신, 각준 다 같은 뜻이죠. 삼감 뜻이고, 가끔 면여죠. 정성을 다하여 부지런히 힘씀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껍질 각자인데 이 부수가 이 창수이죠. 창수고, 어, 그래서 아셨죠? 이렇게 각막, 또는 갑각류, 개각, 달걀 껍질이 난각, 조개, 조갑이죠. 회각, 예, 폐각근 폐주는 이거 조개를 먹을 때에 그 끝에 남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뿌리 그 기둥처럼 바로 조개 관자를 말하는 것이고, 예, 그 다음에 가릴 간자, 가릴 연자죠. 뭐 간선, 또 우리가 옛날 궁중에서 뭐 간택, 또 분간 이런 데 쓰이는 한자입니다. 예, 방패 간자, 또 보말 간자, 또 간얄 간자 이런 뜻이고, 천간 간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태양 간자, 간과죠. 예, 이 방패와 창, 그렇죠. 간만이죠. 예, 간조와 만조죠. 다른 말로 썰물과 민물. 예, 간벌찬은 이제 그 신라시대 벼슬 이름이고요. 이벌찬. 그 다음에 간석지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예, 간사지 읽는데 잘못 읽는 거죠. 간석지요. 간석. 그 다음에 간여죠. 아까 간조죠. 썰물. 이게 그 만조가 밀물이고 간조는 예, 썰물이죠. 제가. 그 다음에 간척사업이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약간. 네. 아까 저 간삼조인데 아까 이 간이 생강이죠. 그래서 한방에서 어, 생강 세 개와 대추 두 개를 간삼조이라고 합니다. 예, 깎을 간자, 식을 간자죠. 예, 간경도감은 예, 조선 세조 때 불경을 간행하는 기관이고 간인이죠. 간인. 또 계간, 발간, 석간, 뭐 속간, 신간, 연간, 일간, 월간, 뭐 조간, 정간, 종간, 창간, 폐간, 휴간 이런 뜻이 있습니다. 예, 간, 간자죠. 우리가 오 장에 말하는 건 간, 간자인데 간경변증, 또 우리가 간담이 서늘하다 그죠? 간암, 그다음에 간유죠. 카우코도를 위한 거 간장. 예, 간내 도지나 열간 세수는 끔찍하게 죽은 모습, 예, 또는 이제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다 이런 것이고, 자, 서로 마음을 터놓은 것이 아시겠죠? 그것이 바로 간담상조, 굽이굽이 굽진 속마음, 구곡간장 이런 뜻이 있습니다.
예, 볼간자, 지킬간자, 대적간자죠. 그래서 이제 간과하다. 그리고 우리가 예, 간병인, 간병, 간수, 또 간주하다, 또 간파하다, 우리가 그죠? 간판 사인보드란 거, 간호. 자, 주마간사는 말 그대로 다니는 말에서 산수를 그냥 들어서 무엇을 대충 보고 지나가는 것이죠. 간보운월은 낮에는 구름을 밤에는 달빛을 거닌다 뜻에서 객지에서 가족이나 고향을 생각하는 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가늠할 간자, 또 어지럽힐 간자죠. 간교. 그 다음에 이제 그 간통하는 남자가 간부고 여자가 간부예요. 간음, 간통, 간간, 친족간의 근친상간, 여러 명이 하는 윤간, 화간, 간유죠. 간사스럽고 아침이 많다. 그래서 간령, 간첨, 간기죠. 이 도덕 규자인데 안팎으로 악도가 도량하여 나라가 혼란하다. 이 도량에서 날뛰는 것이에요. 간특이죠. 간귀하고 사특하다. 간에, 간사하고 교활하다. 그래서 간해 또는 간활 같은 의미입니다. 예, 사이간자인데요. 그 사이간자 보시면은 예, 문문에다가 날을 쓴 것인데, 예, 원래 본자는 문문에다가 다를 자 쓰는 것이고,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문문에 다를 자 쓴 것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사이가 아니고 하나는 한가를 한자죠. 예, 그래서 이제 문문에다가 날을 쓴 것은 이 문문에다가 다를 쓴 자의 속자이고 사이 간자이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섞일 간자, 또 염탕콩 간자, 뭐 이런 뜻이 이거죠. 간격, 간격이죠. 뭐 간식, 간작, 또 간접세, 가끔 우리 나오다 안 나오는 개울 있죠. 간헐천, 간옥, 뭐 공간, 시간이죠. 세간, 순식간이죠. 인간, 야간, 주간 이런 답이고, 간첩, 적대관계에 있는 상대편의 내부에 침투해서 어떤 정보를 알려주는 사람이죠. 간인, 아시겠죠? 간자, 또 이제 세인, 뭐 세작, 첩자, 영어로 스파이라는 것입니다. 예, 줄기 간자, 두 번째는 주관할 관자죠. 우리가 몸통이랄 줄기를 말하는 것인데, 아, 간근이죠. 또는 간부, 뭐 간사, 뭐야, 간선도로, 뭐 골간, 기간산업이다, 어간 이런 거죠. 그다음에 우리가 몸통인 구간, 그다음에 정간은요, 어떤 사물의 기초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 이번에는 예, 정성간 간자를 간자인데, 그 밑에 있는 예, 마음 심자를 빼도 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아시겠죠? 간곡, 그다음에 간담, 간대, 간독, 간망, 간성, 간원, 간절, 간청, 간촉 또는 충간 이런 뜻이 있습니다.
예, 대중머리 밑에 사이가 안 쓰는 것이 대쪽간자, 단출할 간자, 소리할 간자, 가릴 간자인데요. 어, 간결, 간단, 명료, 예, 간독은 편지를 말하고, 간략, 예, 간박은 소박하다 뜻이에요. 간소, 간솔, 간이 또는 간찰도 편지고, 간책, 네, 간택은 가려내는 것이고, 서간도 편지예요. 죽간, 어, 밑에 나온 사자성어, 간발이질, 수미이치, 양속이용, 칭신 굉장히 중요한 성어인데요. 간발이질은 머리카락을 골라서 빗질한다는 뜻이고, 수미이치는 쌀을 세어서 밥을 진다는 뜻이고, 양속이용은 조를 세어서 방을 진다는 뜻이고, 칭시차는 섬나무, 땔감을 저울로 달아서 불을 떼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아주 잦다라는 뜻입니다. 계집녀에 있다가 방패간 포텐자, 아, 그래서 어지럽힐 간자, 간살 간자인데요. 간계, 간교, 간령, 간당, 간목, 예, 간사, 간사 두 개 있는데 앞에 사자는 이 사갈 사자 또는 어조사 야자고, 뒤에 사자는 소리 사자입니다. 간적, 그 다음에 간특, 그 다음에 한간, 간세 지배는 간사한 치사한 사람들의 무리, 간신적자 또는 난신적자는 간악한 신하와 어버이에 거역하는 아들이라는 뜻이고, 간악무도는 간악하고 무지막지하다라는 뜻입니다. 예, 경풍간, 간일간인데, 예, 간병, 뭐 간증, 간질, 전간 다 같은 말인데 요즘에는 뇌전증이라고 합니다. 뇌전증은 뇌신경세포에 생긴 돌발적인 기능 이상 때문에 정신기능이나 의식상태, 감과 운동 기능의 장애가 돌발적으로 반복해 나타나는 질환이고, 또 대뇌 발작 또는 경련성 질환이고, 그 사진에 나와 있는 그림이 바로 이러한 뇌전증, 예, 속된 말로 간질입니다. 예, 간할 간자 헐뜯을 난입니다. 그래서 뭐 간관, 그 다음에 간언, 간쟁, 예, 강력하게 간하는 강간, 확고하게 간하는 고간, 쓴소리 하는 것이죠. 고간, 울면서 한다, 읍간. 예, 사간원은 조선시대 때 삼사인데, 예, 조선시대 때에 사헌부, 사간원, 홍무관을 삼사를 했었고 간쟁기관입니다. 예, 우리 역사에 삼사가 두 번 나오는데 고려시대 때 삼사는 중국의 송나라 제도를 본딴 것으로서 전곡출락, 즉 이 곡식과 화폐를 관장한 기관이고, 조선시는 아까 앞서 말한 대로 이 사헌부 사가하는 홍문관, 이 간정기관입니다. 직간, 흉간, 그리고 이제 저란인데, 여기서 저간이 아니고 저란인데 헐뜯는 것이죠. 이때 저자는 꾸짖을 저자 또는 흉볼 절, 저자, 들추어낼 절자, 소위 저자입니다. 예, 개간할 간자 또는 따비를 간자. 자, 개간은 한자이고 우리말은 따비 이룬다는 것이죠. 개간이죠. 뭐 간전, 뭐 기간, 신간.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삼수변의 사이간자인데 산골물 간자. 그래서 간곡, 어, 간뇌, 간성, 간역, 개간, 곡간, 벽간, 산간수, 천간입니다. 대중머리에다 방편 쓰는 거, 예, 장대간, 횟대간, 화살대간입니다. 그래서 간석, 간인, 예, 간주, 뭐 담배 설때 말이죠. 기간은 예, 깃대, 절에 있는 당간지주, 예, 의간, 그다음에 장간, 정간자, 물레의 가락, 찰간 절에 있는 것이고, 조간은 낚싯대, 간두지세는 매우 이태로운 형세, 백척간두도 백척 높이의 장대 표시 때문에 매우 이태로운 형세를 말하고 있습니다. 어려울 간자, 고생할 간자, 특히 당고 간이지요. 간고, 간곤, 간구, 간군, 간엄, 고간. 에, 내간은 어머니나 할머니상, 외간은 아버지나 할아버지상, 에, 정간은 일반적으로 에, 친족의 상을 당하는 것. 밑에 나오는 조간이죠. 조간, 부모 상사를 당함이죠. 조간, 당고, 당상, 조고, 정간 다 같은 뜻이고, 간난신고죠. 어려움을 무릅쓰고 고생한다. 어려움과 괴로움.